사 번, 사 번 맞으세요?
삼십 초.
삼십 초! 엎드려.
어, 나 못할 것 같아.
자, 알겠습니다. 화이팅!
오, 삼, 이, 일, 고!
어디 봐, 어디 봐요? 어디 봐요?
네, 안녕하세요. 가장 가까이 만나는 뮤지컬 뮤시즌의 엠씨 뮤지컬 배우 규현입니다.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뮤지컬 음악 감독 김문정입니다. 뮤시즌의 새내기 엠씨라고 명함을 내도 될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찾아뵙게 돼서 반갑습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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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각자 소개부터 해주실까요?
정말 여러분들이 오늘 잘해주셔야 이 프로그램이 계속 진행이 될 수 있고.
아, 저희가 잘해야.
네네네.
알겠습니다. 잘하겠습니다.
이거 한번 하실래요?
아, 이런 씨 하겠습니다.
아, 예.
예, 여기까지만.
어, 정말 하시는 줄 알고 놀랐습니다.
아, 예, 예.
무대 위, 그녀는 가장 행복한 꿈을 꿉니다. 그리고 그 꿈은 현실이 됐죠. 무대 밑 피트가 아닌 무대 위의 주인공이 된 김문정 음악 감독과 오케스트라. 그녀의 모든 음악 인생을 녹여낸 꿈의 무대를 채워준 소중한 인연들.
살아가야 할 이유가 빠져버려.
Once again you love me.
조금
아, 이거 삑사리를 얼마나 낼게요, 낙고형 때.
한 번밖에 안 돼서 음대 들어오시고 싶다고.
우리 엠씨 분들한테 박수 한번 더 주세요. 너무, 아, 너무 근사한 분들. 야, 이거는 참. 네.
동화, 마음을 울린 그 아름다운 이야기의 결말.
그야말로 옛날 식다방에 돌아주시 한잔 내가
이십 년 전에 만났는데 그때 아주 귀엽고 야무지고 애띠고 했던 소녀가 세월 앞에 이렇게 망가져서 이럴 정도로 이렇게 성장할 줄은 그땐 정말 몰랐습니다. 정말 감동적인, 제 개인적으로 굉장히 감동적인 무대고 또 멋진 이런 동료들을 이렇게 같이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, 선생님.
Memory all alone in the moonlight.
제 일생에서 가장 행복했던 세 가지 순간을 뽑으라면 세 손가락 안에 들어갈 것 같아요. 제가 그동안 뮤지컬 인생을 살면서 음, 그래 나쁘지 않게 열심히 살았다면 그때 약간 보상받는 느낌이 들었고 행복했던 콘서트였다고 기억할 것 같습니다. 죽기 전까지요. 네.
그녀의 행복 속에 자리한 매 순간 함께했던 또 하나의 가족. 곁에 있다는 것만으로도 힘이 되고 마주보며 웃을 수 있는 것만으로도 에너지가 채워지는 김문정 음악감독의 대체 불가 단원들.